노란 등불이 어른거리는 낡은 한옥마당. 검정색 한복과 빨간 치마를 입은 노부부가 나란히 앉아있다. 오늘 그들은 서로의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눈가의 깊은 주름 속에서도 피어나는 미소. 첫사랑을 다시 만난 기적 같은 순간 두 사람의 손은 자연스럽게 맞닿았다. 이젠 다시는 놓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은 필요 없었다. 그저 함께한 이 순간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다. 마루에 앉아 사진첩을 펼친 노부부. 흑백 사진 속 젊은 두 사람은 마치 어제처럼 생기발랄하다. 너는 그때도 웃을 때 오른쪽 눈이 먼저 감기더라. 작은 추억을 나누며 흘러간 시간을 잠시 되새긴다. 사진 한 장 한 장이 지나간 날들의 향기를 전해주는 듯하다. 함께한 기억이 아직도 선명하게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순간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그리움이 다시 피어올랐다. 사진 속에서 펼쳐지는 과거의 풍경. 1950년대 폭우가 쏟아지는 들판. 군복을 입은 청년이 떠나려 하고 치마를 붉게 적신 처녀가 눈물을 흘리며 손을 흔든다. 꼭 돌아올게라는 약속은 전쟁의 포효 속에 묻혀버렸다. 서로의 손을 놓아주는 순간 그들은 알지 못했다. 이 이별이 50년이라는 시간이 될 줄은. 그렇게 그들의 첫사랑은 전쟁의 상처 속에 묻혀버렸다. 불타는 마을, 피란민들의 비명이 메아리치는 어두운 밤. 여자는 남자가 준 유일한 선물인 은반지를 꽉 쥔 채 허둥지둥 뛰어간다. 폭격 소리에 뒤섞인 살아있을 거야 라는 자기 최면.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소식은 없었고 반지만이 남아있었다. 마치 그가 이미 이 세상에 없는 것처럼. 이별의 아픔은 그렇게 그녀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죽은 줄만 알았던 사랑, 그 오해는 반세월 동안 이어질 운명이었다. 전쟁이 남긴 것은 비워진 마음과 황량한 들판뿐이었다. 그는 외로움을 농사의 흙으로 달래며 세월을 보냈다. 그녀는 먼 타지에서 아이를 키우며 살아가야 했다. 서로를 기억하는 마음은 간직했지만 그리움은 점점 추억 속으로 묻혀갔다. 마치 평행선처럼 맞닿을 수 없는 두 삶. 그러나 그들은 알지 못했다. 아직 쓰지 못한 인생의 뒷장이 남아있음을. 운명은 이미 그들의 재회를 준비하고 있었다. 비가 내리는 어느 봄날, 시장 한복판. 우연히 마주친 두 쌍의 눈. 우산을 든 노부인이 고개를 들자 맞은편에서 노인이 얼어붙은 듯 멈춰섰다. 반세월의 시간이 녹아내리는 순간. 당신이 살아있었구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젊은 시절 그대로였다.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는 소음도 내리는 빗소리도 모두 멀게만 느껴졌다. 그렇게 50년 만에 다시 시작된 이야기. 다듬이질 소리 사이로 흘러나온 진심. 나는 평생 당신만을.
말을 잇지 못한 채 눈물을 훔치는 노부인. 노인은 그녀의 손을 잡았다. 이제는 놓지 않을게. 간결했지만 모든 것을 담은 고백. 두 사람은 알았다. 이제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음을. 그래서 더욱 간절히 과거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기로 했다. 전쟁이 앗아간 청춘 대신 노년의 따뜻함으로 채우기로. 어둠이 내린 한옥 안 두 사람은 나란히 누워있다. 아무 말 없이 천장을 바라보는 그들. 손과 손만이 가볍게 닿아 있다. 행복한 순간 속에서도 지울 수 없는 과거의 그림자가 스쳐 지나간다. 군복을 입고 떠나던 그날, 불타는 마을 속에서 잃어버린 반지, 홀로 견뎌야 했던 긴 세월. 눈가에 맺힌 눈물은 흘러내리지 않고 그대로 반짝인다. 이제야 비로소 함께할 수 있는 시간, 그 소중함과 동시에 아쉬움이 밀려온다. 참았던 울음이 폭포처럼 터져나왔다. 노부인이 남자의 가슴에 얼굴을 묻으며 몸을 떨자 남자도 그녀를 꼭 안았다. 50년간의 그리움, 서로를 잃었다는 절망, 그리고 다시 만난 기쁨이 한꺼번에 쏟아졌다. 늦었지만 다행이다. 간신히 내뱉은 말에 두 사람은 더욱 세게 포옹했다. 그렇게 첫날 밤은 눈물로 젖어갔다. 아픈 과거를 딛고 마주한 새로운 시작, 그것은 그들만의 작은 기적이었다. 새벽 첫빛이 창문으로 스며들 때 두 사람은 깨어나 서로를 바라보았다. 밤새 흘린 눈물 자국이 남아있지만 이제 그 얼굴에는 평화로움이 가득했다. 오늘부터는 매일이 우리의 첫날이야. 작은 다짐과 함께 맞이한 아침. 마당에 핀 들꽃처럼 소박하지만 아름다운 그들의 사랑은 이제 비로소 제자리를 찾은 듯했다. 전쟁이 앗아간 시간은 돌릴 수 없지만 남은 날들을 함께할 기적은 이루어졌다. 노부부의 두 번째 인생이 이렇게 시작되었다.